안녕하세요. 꿈의 집 TV입니다. 오늘 꿈의 집 TV가 소개해드릴 부동산 현장은 강릉시 연곡면 영진리입니다. 여기 토지 매물 하나 나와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주변부 살펴보면서 천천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본 토지를 올라오는 진입부 이렇게 세면으로 포장이 되어 있고요. 요 주변부 이렇게 살펴보면 앞쪽으로는 펜션, 그리고 저 뒤쪽으로 뭐 전원주택 겸 펜션, 이쪽으로는 소나무 숲이 울창한 이런 곳입니다. 여기는 사실 요 건물에 가려서 잘 안 보입니다만 요렇게 돌아서 요쪽 편이 영진항이 있고요. 요쪽 방향으로 영진항 너머 쪽으로 영진해변, 반대쪽으로 이렇게 내려오면은 이 아래쪽으로 연곡해변이 자리하고, 방향은 지금 이쪽 방향이 남쪽 방향이고 오른쪽으로 살짝 틀면은 연곡 면사무소 소재지, 여기에서 뭐 약 한 1.5km, 2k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 위치해 있는 이런 곳이고요. 여기 현재 지목은 대구, 면적은 521평 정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약간 그 지대가 높은 쪽에 위치해 있습니다만 보시는 것처럼 이 앞쪽으로 이렇게 그 펜션 동들이 자리하고 있어서 조망을 좀 가리기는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한 2층 정도 올려서 요 건물 사이사이로 아니면은 이쪽 방향으로 멀리 바다의 모습을 조망할 수 있는 이런 곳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경계 여기 와서 보면은 축대가 이렇게 잘 쌓여져 있습니다. 요 아래로 해서 저기 지금 대나무가 있는 밭 앞으로 해서 저쪽으로 해서 저쪽 소나무 두 그루가 서 있는 저쪽으로가 경계가 되고요. 이쪽으로 내려와서 여기 진입부 살펴보면 앞서도 잠깐 초입에 언급을 해드렸습니다만 여기 이렇게 세면으로 포장이 잘 돼 있어서 진출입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아주 축대를 튼튼하게 잘 쌓아서 견고하게 토지를 조성을 해 놓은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 이제 영진 해변 쪽 그리고 연곡 쪽에서 들어오는 길이 이렇게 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살펴보고 여기를 위에서 한번 살펴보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제 물건지 쪽으로 올라가서 물건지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보고요. 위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와서 보면 지금 물건지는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현장 안내 마무리 짓습니다.
자, 강릉시 연곡면 영진리에 토지를 하나 지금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조금 더 올라와서 경계를 한번 살펴보면은요, 한 필지인데 이렇게 빨간색 테두리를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이고요. 여기는 521.5평 정도 됩니다. 머리를 살짝 들면은 저 위쪽이 주문진 쪽이 되고요. 살짝 오른쪽으로 돌면은 영진 해변, 그리고 영진항을 지나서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연곡 해변, 그리고 더 아래쪽으로 가면은 강릉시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아서 이제 본물건지로 다시 찾아왔습니다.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다 보이는 하얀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는 요 자리입니다. 여기를 좀 멀찍이서 넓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 위에가 이제 주문진 읍내 쪽이 되고요. 반대쪽에서 보면은 지금 여기 화살표가 가리키는 여기 하얀 요 자리입니다. 여기를 이렇게 주변부를 빠르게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보면은 뭐 영진 해변도 가깝고 연곡 해변도 가깝기는 합니다만 앞에 건물이 가려서 바다 조망은 살짝 어렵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방향은 아래쪽으로 남쪽으로 앉아 있어서 해는 뭐 굉장히 잘 들어오는 요런 곳이고 약간 언덕배기에 위치해 있고요. 뒤쪽으로는 소나무 숲이 이렇게 병풍처럼 쳐져 있는 요런 자리입니다. 밑으로 내려가면서 바로 보이는 여기 대지 부분, 여기 요 자리 지금 소개하고 있고요. 앞쪽으로 가서 이제 저 우측은 그 연곡 면사무소가 있는 면소지지 쪽이라는 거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리고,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뒷부분에 좀 더 자세한 금액이라든가 상세 면적, 또 일러드리지 못한 부분 전해드리는 매물 정보 시간을 갖도록 하고, 지나는 길에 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또 계속 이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릉시 연곡면 영진리, 제가 영진항, 그 다음에 영진 해변이 한 600m 떨어져 있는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는 물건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는 뭐 주문진 읍내도 가깝고요.
또 연곡 면사무소 소재지도 그렇게 멀지 않은 곳, 1km 한 1.5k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 위치하고, 방향은 이쪽 방향, 아래쪽 방향이 남쪽 방향으로 이렇게 앉아 있는 본 토지를 지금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토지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는 차를 요쯤에다가 세우고 이렇게 올라가면서 여기 세면 포장이 잘 돼 있는 이런 곳으로 올라가서 이쪽으로 와서 경계 설명드리고 다시 밑으로 내려와 가지고 축대 보여드리고 위에 올라가서 이제 마무리를 졌는데요. 앞서도 잠깐 언급했습니다만 방향은 이쪽 방향이 남쪽 방향이고 도시지역의 자연녹지 지역에 해당이 됩니다. 위에서 보는 모습으로 다시 설명을 드리면은 계속 반복되는 얘기지만 요렇게 남쪽으로 앉아 있고요. 요 주변으로는 펜션, 카페, 또 전원주택 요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요 자리 토지 이용계획을 살펴보면은요, 도시지역의 자연녹지 지역, 그리고 지목은 대고 면적은 1724제곱미터입니다. 지금까지 보신 매물의 매물 정보를 정리를 해드리면은요, 위치는 강릉시 연곡면 영진리, 토지 면적은 1724제곱미터를 평으로 환산하면은 약 521.5평 정도가 되고요. 지목은 대고 도시지역의 자연녹지 지역이고 건폐율과 용적률은 20% 100% 가능하고요. 도로 접하고 있고 주변이 모두 상수도가 들어옵니다. 영진해변 또 영진항까지는 직선거리로 한 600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 해가 잘 드는 남향토지이고, 이 자리는 풀빌라 펜션 용지 또 전원주택지로 추천을 드리는데 평당 200만원씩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금액은 10억 4천만 원에 책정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꿈의 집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또 상세하게 안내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또 모두 살펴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본 영상 이렇게 마무리 짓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